동녘의 초당글밭 9월 30일 금요일. 어제의 나, 오늘의 나. 잘못 짚었던 것이 있었던 어제와 그제였습니다. 초당글밭을 일구면서 날짜에 맞는 요일을 틀리게 짚은 것이죠. 교산 허균문화제를 끝내고 밀린 일에 매달려 허둥지둥한 꼴을 그대로 보인 것일 테지요. 거기에는 차분함이 덜했던 결과입니다. 거기에는 마음의 고요가 덜했던 것이 분명한 결과이지요. 이것이 있기 때문에 저것이 따라오는 것을 말합니다. 불가에서는 이것을 인연법으로 풀더군요. 때로는 연기법으로도 이야기합니다. 원래 이 말은 인연생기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연생기를 줄여 인연으로, 연기로 쓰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의 삶을 이렇게 인과 연, 생과 기로 압축해서 말한 것이죠. 식물에 비유하면 인은 씨앗 씨알에 해당합니다. 연은 그 씨알이 싹이 트자면 필요한 온갖 것들과의 만남, 연결이 되어야 합니다. 흙, 물, 바람, 거름, 따스함 등이 필요하죠. 이 또한 인입니다. 그야말로 싹이 틀 수 있는 적당한 것들을 만나게 될 때 비로소 싹이 트는 것이죠. 연결이 되어 나타나는 것, 이것이 바로 연입니다. 그 나타남을 생이라고 합니다. 그 나타남은 그대로 멈추어 있지 않습니다. 그 나타남은 끝없이 자랍니다. 이것을 기라고 합니다. 이런 과정은 사람에게 있는 생로병사의 그 뿌리인 인을 들여다본 것일 테지요. 그러니까 원인이 없는 결과는 없다는 말씀입니다. 어찌 뿌리 없는 줄기를 생각할 수 있으리요. 다 까닭이 있는데 그 까닭을 애써 외면하지 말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이런 만남으로 저런 결과를 얻는 이치를 알아차리면 나쁜 결과는 피할 수 있을 테니까요. 그런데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이 인, 씨알에도 연이 들어가 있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쉽지 않은 우주의 노릇입니다. 그래서 저는 순 우리말인 만남으로 이런저런 것을 풀고자 합니다. 만나지 않고는 되는 일이 없으니까요. 만나는 내가 만 하는 짓이니까요.
나가 빠진 만은 아무리 많이 만나도 소용이 없죠. 결국 나는 남으로 이어져 생기합니다. 남은 나 아닌 너를 가리키기도 하고 새로 남을 뜻하기도 하니까요. 아무튼 오늘 금요일 새벽에 날짜의 요일을 맞추지 못한 어제의 나를 만났습니다. 그래서 기쁨이 더욱 큽니다. 이처럼 만남은 어제의 나를 오늘의 나로 새롭게 나게도 하니까요. 고맙습니다.